안녕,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가 겨울철에 천연 식물로 가습기를 만들 거예요. 저를 따라오실래요? 먼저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여기는 제 딸방인데요. 저희 딸아이 방에도 제가 천연 가습기를 하나 설치를 했거든요. 그것은 짜잔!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이 방에 온 이유는 이 가습기에 물을 항상 가득 채워 놓거든요. 근데 한 이 주일 정도 지나면 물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빠집니다. 보통은 삼분의 이 정도까지 빠져도 물을 안 채워도 되지만 가습기니까 물이 가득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물을 끝까지 채워 놓을 겁니다.
그 식물의 이름이 뭔가요?
자, 이 식물은 스킨답서스라고 부르고요. 소위 식물의 학명이라는 게 있는데 학명은 전 세계인이 공통으로 과학적으로 부를 수 있는 이름이고 에피프레눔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스킨답서스, 아마 꽃집이나 이런 데 가시면 스킨 스킨 이렇게 말할 거예요. 이렇게 물을 가득 채워놓으면 이 물은 다시 한 이 주 정도 되면 삼분의 일 정도 또 이렇게 공기 중으로 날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일반적으로 어, 화분에다 심겨서 우리가 살 수 있거든요. 근데 흙을 깨끗이 털고 어, 흙이 있는 뿌리 부분은 아무리 깨끗이 씻어도 지저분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물속에다 그냥 잠가 놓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기 요렇게 어, 어, 징그럽게 보이죠? 근데 실제로 보시면 하나도 안 징그러워요. 식물 뿌리가 이렇게 물속에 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뿌리는 흙 속에서도 살 수 있지만 물 속에서도 살 수 있고 공기 중으로 노출되면 공기 중에 있는 습기를 흡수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스킨답서스, 아주 재밌는 식물이죠. 자, 천연 가습기의 메인 주제가 되는 식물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이미 상상하시는 그대로 너무너무 초간단 방법 따라오시죠. 이렇게 간단한 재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재료를 할 것도 없습니다. 집에서 우유를 먹었으면 뭐 그게 플라스틱 페트병이든 유리병이든 다 상관없습니다. 투명한 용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용기가 있으면 일반적으로 이제 상표가 있으니까 상표를 이렇게 다 뜯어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뜯어놓으면 이제 일반 유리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우유병인데 이 유리병을 사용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물병 같은 종류거든요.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소재입니다. 근데 제가 유리병을 플라스틱 병보다 선호하는 이유는 똑같이 투명이지만 실제로 이 안에 투과되는 빛은 유리가 훨씬 더 투과율이 높겠죠. 그래서 플라스틱보다는 유리를 더 선호합니다. 단, 아이를 키우는 집이나 또 고양이, 냐옹이가 있는 집은 아무래도 여기저기 뛰어다니다 보면 쿵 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플라스틱 병을 이용해도 전혀 무관합니다. 그러나 식물 입장에서 볼 땐 여기가 좀, 좀 더 비투과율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샵이나 이런 데 가시면 또 뭐 어항가게 이런 데 가시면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유리 용기예요. 어, 대형 와인잔 같은 겁니다. 그죠? 아주 이쁘게 생긴 이런 것도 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겠고, 이 병은 다른 병에 비해서 이제 입구가 굉장히 넓어요. 입구가 넓은 병은 또 어떤 장점이냐, 그만큼 더 가습기의 역할을 더 잘할 수 있죠. 물이 빨리 바깥으로 이렇게 증산할 수 있는, 물이 나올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입구가 넓은 거는 또 그런 면에서 장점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식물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 요 스킨답서스 그냥 이렇게 잘라왔어요. 덤성덤성. 자, 스킨답서스는 어, 덩쿨성 식물입니다. 자, 덩쿨, 이제 덩쿨이 지는 식물이고요. 그 덩쿨성 식물들 중에서 일부분을 뚝뚝뚝 잘라왔는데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스킨답서스에 이렇게 줄기 부분에 공기 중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자랍니다. 근데 많이 자라진 않았는데 이런 거 물속에 넣어놓으면 더 길게 자라고요. 습기가 있으면 훨씬 더 길게 자랍니다. 나중에 이런 부분에서 물속에서 다 긴 뿌리가 나올 거예요. 근데 스킨답서스는 잎이 심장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죠? 심장 모양. 근데 이 잎 뒷면을 음, 이렇게 혀로 핥아보면 따끔따끔해요. 여기에는 어, 따끔따끔한 부분이 있다. 뭐 아주 이렇게 섬세하신 분들이 만져보면 더 느끼고요.
어디?
일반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여기에는 칼슘 옥살레이트라고 하는 어, 뭐랄까 따끔따끔한 물질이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잘 이제 핥는 고양이라든가 아기들이 막 만지면 이렇게 스크래치, 따갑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특별히 뭐 이렇게 주의할 건 없다고 보여집니다. 뭐 그렇게 우리가 주의사항으로 이야기하지만 전 아무리 먹어봐도 뭐 이렇게 뭐 따갑다는 느낌은 잘 안 드는데 학술적으로 그러하다 뭐 그런 얘기죠. 굳이 뭐 씻지 않아도 되는데 이제 물속에 들어갔는데 지저분한 먼지들이 여기 딸려서 들어가면 물이 쉽게 오염될 수 있으니 가능하면 한번 잎이나 이런 부분들을 씻, 씻어주면 좋겠다. 뭐 저는 그런 의도입니다. 만약 이것저것 다 귀찮다 그러면 화분에서 뚝뚝 잘라갖고 그냥 쑥 집어넣으면 돼요. 어떻게? 저는 성격상 꼼꼼하지 않아서 그냥 쑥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용기가 둥근 거는 이렇게 둥글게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용기가 기다란 거는 그냥 길게 이렇게 쑥 집어넣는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물꽂이예요. 물에다가 식물을 꽂아 놓으면 이게 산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쑥 잠길, 수, 잠길 정도로 하고 싶으면 한 번 더 잘라서 자, 한 번 더 자르, 자르겠습니다. 어디를 자르면 좋을까요? 자, 식물은 자를 때 여기에 식물의 요 줄기, 이제 잎이 나오는 요 잎이 나오는 거죠. 요 사이와 사이를 마디라고 합니다. 마디에서 보면 요 마디 사이에서 항상 새로운 눈이나 새로운 뿌리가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마디를 어, 밑으로 해서 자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너무 바짝 자르면 또 여기에 너무 남는 부분이 많으니까 그 밑에 어, 중간에서 한 삼분의 일 지점 정도에 그냥 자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것도 아무데나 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니까 뭐 또 대단한 이론으로 생각하시는데 어, 나무 목질부가 많은 나무들은 이렇게 잘라서 할 때 이런 어디를 잘라야 되는지 굉장히 조심해야 되지만 이런 물에서 잘 자라는 이런 애들은 아무데나 자르셔도 여러분 무관합니다. 자, 이렇게 쏙 집어넣어요. 쏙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얘도 집어넣고, 너무 양이 조금이다 그러면 커다란 거 하나를 더 집어넣겠습니다. 이거 많이 집어넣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래도 청량감도 있고 또 식물이 물을 먹으면서 물이 줄어드는 것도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보면 식물의 잎에서도 사실은 보이지 않는 증산작용이라는 걸 해요. 그 증산작용을 통해서도 물이 바깥으로 이제 그 수증기가 되어서 어, 공중에 나가면 가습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뭘 하냐? 당연히 물을 부으면 되겠죠. 여기서 굉장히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런 지금 스킨답서스 이런 식물들은 어, 열대 지방에서 온, 더운 지방에서 온 녀석들이기 때문에 차가운 거에 대해서 아주 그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물을 떠올 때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지근한 물을 그냥, 그냥 부어주시면 돼요. 자, 손가락을 만져보면 아주 미지근한 물이에요. 그냥 물을 붓습니다. 물은 얼마만큼 채우냐고요? 가득 채웁니다. 물이 많아야 가습 역할을 하겠죠. 자, 여기 또 물을 좀 더 준비해 놨으니까 좀 더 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가끔 안에 어, 불순물이 둥둥 뜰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헹궈서 버리고 깨끗하게 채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런 불순물들이 유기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썩다 보면 물이 더러워지고 여기 이제 병 주변에 이렇게 이끼 때가 끼면 아주 지저분하고 보기 싫어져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 부분을 다시 헹궈서 버리고 물을 깨끗하게 해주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쭉 채워 놓으시면 되는데 단 한 가지 더 또 팁을 드리자면요. 이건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팁이에요. 음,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여기에 보면 아까 자른 부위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식물 입장에서는 여기가 말라버리기 때문에 이것도 아유 스트레스입니다. 그럴 때는 요 녀석을 요 안으로 쑥 밀어서 물속으로 들어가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밀어 넣었어요. 자, 그래서 물에 쏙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를 덜 받고, 음, 그 부분에, 그 부분에서도 자, 예, 괜찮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 촬영자가 잎이 나와 있다고 저한테 손가락질을 해요. 자, 조금 전에는, 어, 이 가위로 잘라진 줄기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 생채기가 난 곳에서 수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 좋지만, 이 잎은 원래 광합성을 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잠그는 것도 좋지만 지가 알아서 튀어나온 거 굳이 막 뭐 이렇게 잠수시킬 필요도 없고, 나와 있으면 나와 있는 대로 또 일탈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놔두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몇 달을 사느냐 몇 년을 사느냐 그냥 계속 삽니다. 어, 죽지 않고 어, 일 년, 이 년, 삼 년, 뭐 십 년 계속 물만 채워주시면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이 스킨답서스는 창가에 꼭 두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런 식물들은 뭐 식탁 위에 올려도 되고 책꽂이 위에 올려도 되고, 또 아우 공부하다가 나는 가습이 필요해 그러면 책상 위에 올려도 되고, 음. 어디든지 들고 다니는 동반자도 될 수 있고, 자, 이렇습니다. 들고 동네 마실도 한번 나갈 수 있겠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식물 우리가 천연 가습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여기 입구가 넓은 거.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엄청 청량한 천연 가습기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었어요? 참 쉽죠? 자, 우리 오늘은 천연 가습기에 대해서 배워봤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